안 뜯어져.
안 뜯어져요? 그럼 이 매실은 먹을 수 없는 거네요?
네, 이거 네, 그지 먹고 싶은가 보네.
모형일 수도 있겠네요, 그럼.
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걸 왜 이거 가짜일 수도 이게 제가 뜯어보려고.
<laughs> 이게 뜯어지지 않는다면 이게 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?
네. 아니 오늘 끝날 쯤 한번 깨볼까요? 깨서 이게 진짜 매실이냐. 이거 만약에 아니면 이 방송 제 핫합니다.
<laughs> 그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네.
마지막에 매실인지 모형인지 저희가 꼭 알아볼게요.
매실인지 이거 매실인지. 네, 한번 이거 빠지나?
안 빠지네.
빠질 수, 잘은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매실을 여기 직접 드실 거예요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그 뭐 하시게요?
뜯어져요?
일단 깝니다. 어디 까볼게요.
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?
빠진다.
오늘 드신다고 하셨으니까.
매실일까? 제가요?
갑자기 술 깼네.
자, 먹어보겠습니다.
저희 한번 보여주시면서. 네.
이거 벌칙 아니야? <laughs>
뒤 안에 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.
매실. 정말 딱딱한데. <laughs> 이게 매실이 있고 그런 매실이 아니고 정말 그냥 생 매실 넣어놓은 것 같은데 진짜?
생 매실에도 그렇게 딱딱한가?
소리 들려 소리?
오.
매실은 맞네.
맞는데, 매실 맞는데.
자, 매실이요. 하지만 익은 매실은 아닙니다.
매실이 익을 수가 있네.
이거를 이렇게 담궈두면은 그럼 얘는 쪼그라들지. 그 매실 처음 담글 때 매실들 보면 다 쪼그라들잖아.
이게 넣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매실에서 나오는 향이 아니네.
어때요?
예.
그 정도예요?
<laughs>
여기서 뱉어내면 대박이다. 그동안 뭐?
이게 뭐야?
이거에서 나온 건 아니네, 확실하네. 이 매실이 이 마실에서 나온 향은 아니네. 그냥 원래 만들어진 거네. 오늘 밝혀졌습니다.
네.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
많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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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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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진짜 무슨 맛이야 이거는. 진짜 한 입 드셔보세요. 진짜 한 입만 먹어봐.
마무리했어요?
한 입만.
마무리했어?
진짜?
살짝만, 살짝만, 이거 살짝만.
와, 씨, 나도 먹기 싫은데 이거 벌칙 이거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니 그냥 벌칙 그 이상이에요.
수고하셨습니다.
토할 것 같죠?
아우, 나
<laughs>
그 정도예요?
지금
고추보다 더 안 좋은데? 느낌이.
아, 그래요?
이게 맛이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닌 약간 술 맛이 이상하게 나면서 막.
어우, 맛이 떨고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오늘 유달리 취하네. <laughs>
<laughs>